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다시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새해 들어 줄곧 일 이하의 수치를 기록했던 감염 재생산 지수는 다시 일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사회적 이동량 지표도 이 주 연속으로 증가하고 있다니 마냥 안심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부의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유지 조치는 이러한 현실적 우려에 따른 것으로 이해합니다. 지난 추석 연휴를 특별 방역 기간으로 지정해 성공적으로 방역에 성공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이번 설 연휴까지는 정부가 당부하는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마지막 고비를 넘어야만 하겠습니다. 이월에는 백신 접종이 시작될 것이라는 방역당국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서로를 위해 시-, 희생을 감수해온 우리 국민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하루빨리 성과를 내고 상점과 거리가 예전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거듭하여 중단 없는 검찰개혁을 다짐했었습니다. 수사 기소권의 완전 분리, 기관과 직급의 제자리 찾기, 제왕적 검찰총장에 대한 확실한 민주적 통제, 내외부 감찰기구의 독립적 운영 등 당면한 과제 해결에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장관 스스로의 다짐처럼 검찰개혁을 최종적으로 완수하여 검찰개혁이라는 단어 자체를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법무부 장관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사법개혁의 과제 또한 미룰 수 없는 일입니다. 위헌적 행위를 한 법관 탄핵 소추는 조속히 처리되어야 하며 이월 국회의 민생입법 또한 차질 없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열린민주당 이천이십일 년 일 호 법안은 언론개혁 법안이 될 것입니다. 새해는 진정한 개혁의 성과를 통해 국민의 걱정과 한숨을 덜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지난 십팔 일 일본 모테기 외무상은 일본 국회 외교연설에서 다케시마는 역사적 사실에 비춰봐도 국제법상으로 일본 고유의 영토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일절을 하루 앞두고 기시다 전 외무상의 망언이 나온 이후 팔 년 만에 다시 망언을 내뱉은 것입니다. 일본 외교, 외교수장의 도발로도 모자랐는지 지난 이십구 일 내각 관방의 영토 주권 홈페이지에 다케시마 연구 해설 사이트를 신설해 일본의 영토라는 주장을 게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거듭되는 망동 속에 노무현 대통령의 연설을 다시 떠올립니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사십 년 통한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이라고 설파했던 대통령의 단호한 목소리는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스가 총리의 지지율이 내각 출범과 비교해 반토막이 난 삼십 퍼센트대로 최저치를 기록하고 일본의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평균 삼천 명대 이상을 지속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지금 굳이 이런 망언이 나온 이유를 짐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국내 정치의 위기를 탈피하고자 쓸데없는 생떼를 부려 소음을 일으키는 일본 정부의 작태를 개탄합니다. 극우의 경고망동은 한미일 모두 극복과 응징의 대상일 뿐입니다.
국민의힘 김종인 비상대책위원장은 산자부의 북한 지역 원전 건설 추진 방안 문건을 이유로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극비리에 원전을 지어주려 한 것은 충격적인 이적행위라고 밝혔습니다. 대북 원전 건설은 천구백구십사 년 합의된 미국과 북한의 제네바 기본합의서에서 비핵화 협상 카드로 등장한 후 정부 차원에서 꾸준히 검토해온 인센티브 방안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일치된 설명입니다. 실제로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도 구상, 구상했었고 조중동도 주장했던 방안입니다. 제일 야당과 보수 언론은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도보다리 대화로 유명한 정상회담과 유에스비를 연결하는 왜곡도 서슴지 않습니다. 제일 야당의 서울시장 후보마저 목소리를 맞추는 것을 보니 선거가 가까워졌음을 실감합니다. 제일 야당이 정확한 팩트체크 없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과거 엔엘엘 포기 발언에 억지를 반복하는 어처구니없는 행태에 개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진작 유통기한이 지난 색깔론을 다시 선거에 이용하려는 허튼 시도를 중단하기 바랍니다. 열린민주당은 지난 이십구일 가진 후보자 정견 발표를 시작으로 오늘의 일대일 토론, 사일의 열린 관훈 토론회, 오일부터 팔일까지 진행되는 전당원 투표를 통해 서울시장 후보를 선출하게 됩니다. 서울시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열린민주당의 뜻깊은 최고 후보 선출을 위해 당원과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단 없는 검찰개혁, 사법개혁이 필요합니다. 최강욱 대표에 대한 표적 기소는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고 보복하면 깡패라 했던 검찰총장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제대로 된 수사 없이 기소를 남발하여 공당 대표를 사법 올가미로 묶어두는 작금의 사태야말로 검찰개혁 필요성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천삼 년 이미 폐지된 검사 동일체 원칙을 최강욱 대표 판결 근거로 제시한 판결 역시 진실을 규명하고 정의를 세워야 하는 사법부 역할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 현 사법부의 한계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당 대표에 대해 이러할진대 힘없는 일반 국민 중에는 검찰과 사법부의 전횡으로 억울함을 겪어야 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을 것입니까? 헌법 정신 구현과 민주주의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치적 이해 득실에 따라 법의 권위를 악용하는 일이 이 땅에서 다시는 반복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에 열린민주당은 검찰 수사권과 기소권의 분리, 사법농단 판사 탄핵에 앞장설 것입니다.
국민의힘당 막말 퍼레이드와 철지난 북풍 노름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는 국민의힘당이 쏟아내는 막말 퍼레이드로 우리 정치 수준을 추락시킨 한 주였습니다. 조수진 의원의 시대착오적인 여성 비하 발언은 입법기관인 국회의원 권위를 스스로 부정하는 자폭 발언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같은 국회의원으로 분노와 수치를 가눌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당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에게 이적 행위자라는 막말을 해대며 때 아닌 북풍놀이로 국민 모두를 아연실색하게 하였습니다. 국민의힘당 기관지인지 헷갈릴 정도인 언론과 손발을 맞춰 낡아빠진 선거용 북풍 전술을 써보려던 김종인 위원장의 의도는 하루 만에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사실관계도 틀리지만 북한 원전은 김영삼 정부 때부터 이명박근혜 정부에서 이미 제안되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천구백구십사 년 제네바 합의로 미국과 일본, 우리나라가 함께 북한에 지어주기로 한 경수로도 원자력 발전소였다는 사실조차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모르고 있었다는 걸 고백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 논리대로 하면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은 물론 미국조차 이적 행위자가 됩니다. 국민의힘당 서울시장 후보로 나선 나경원, 오세훈 후보 역시 부끄러운 줄 모르고 이를 정치 쟁점화시키려고 애쓰고 있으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입법기관인 국회의 권위를 실수, 실추시킨 조수진 의원에게는 국회 윤리특위의 엄중한 심판이 내려져야 할 것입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대통령과 국민에게 이적 운운한 발언에 대해 사과하고 구시대적인 북풍 전, 선거 전술에 대한 미련을 버리실 것을 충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